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교대 홍보대사 디어드림 오 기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최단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교대 홍보대사 디어드림 육 기 손하빈입니다. 저희 디어드림이 이번에 온라인 멘토링을 진행하면서 입시 정보를 알려드리고 전략을 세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입시 때 경험했던 생생한 경험들과 각종 과목 꿀팁 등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멘토로 참여하는 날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그 생생한 온라인 멘토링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시작 일 분 전입니다. 너무 떨려요. <laughs> 잘할 수 있겠죠? 화이팅!
어, 우선 오늘 프로그램에 대한 간략한 설명 드릴게요. 오늘 멘토링 일정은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어, 멘토분들 소개 간단히 하고 어, 소회의실로 들어가서 멘토분들이 준비하신 강연을 듣습니다. 궁금하신 점 개별적인 것 질문 나누면서 멘토분들이랑 같이 어, 얘기 나누시면 됩니다. 저희 만족도 조사하고 다 같이 기념사진도 촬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거는 제가 했던 거고 뒤에 거는 제가 교대 와서 이런 걸 하면 진짜 좋겠다라고 느끼는 건데, 앞에 것들은 수업에 대한 것들이요. 교사의 주요 업무 가장 딱 봐도 교사가 해야 될 것 뭐냐? 수업이겠죠. 이제 수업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들이 했다는 게 생기부에 나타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도안을 짜는 것도 괜찮아요. 내가 수업을 설계를 어떻게 할 건지, 어떤 수업을 설계하고 나중에 교사가 돼서 하고 싶은지, 또 수업 실현을 직접 해보는 것도 좋아요. 지금은 초등학교 대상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단원을 수업 실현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도 문법은 반드시 개념을 한 번쯤은 정리해둬야 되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저는 노트에다가 어, 문법을 다 정리를 해놔서 제대로 정리를 해두고서 정말 수능날, 수능 전까지 노트를 가져가서 계속 모르는 부분들을 살펴봤어요.
저희 디어드림 공식 포즈 사슴 포즈가 있거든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들, 어, 준비 잘 하셔서 꼭 서울교대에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 너무 뜻깊은 시간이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평소에 그 디어드림 공식 계정도 팔로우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항상 썸네일에서만 보던 그 멘토님들을 직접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신기하고 또 영광이었고 또 소회의실에서 따로따로 이렇게 사람 조금씩 모아서 정보 되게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했고 또 질문 많이 했는데 다 친절하게 답변해주셔서 너무 유익했고 뜻깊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대 너무 가고 싶고 이제 내신이 좀 부족했는데 이제 황서린 멘토님 말씀 들으면서 약간 자신감도 생기고 얻는 정보도 많아서 너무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다들 너무 예쁘시고 너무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해서 한 명만 그 뭐지, 한 분이랑만 멘토링 한 게 너무너무 아쉽고 진짜 저도 완전 서울교대 가서 디어드림 하고 싶어요.
네, 너무 친절하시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좋았고 특히 질의응답 시간에 어, 세특 관련해서 질문을 드렸는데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동기가 조금 많이 생긴 것 같고 뭔가 의욕도 생기고 그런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았고 너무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디어드림 온라인 멘토링이 끝났습니다. 온라인 멘토링을 준비를 하면서 저도 다시 입시 때 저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조금이나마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했다는 점에서 정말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고등학생으로 간다면 꼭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공부 방법이나 노하우들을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뜻깊고 뿌듯했던 시간이었고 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기를 바랄게요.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을 더 많이 기획하고 활동하는 디어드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멘토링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